지금 공개하는 그림은 서울대 이대 한예종 국민대의 실제 합격생 재현작입니다. 실기평가에 관하여 서울대와 이대, 국민대, 한예종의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해당 분야에서의 지식과 기법을 충분히 연습하고 습득하는 것이 중요하며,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다양한 경험과 활동에 참여하고 인상 깊은 풍경, 실내, 동물, 식물 등을 평상시에 관찰하는 습관도 무척 도움이 됩니다. 서울대학교와 이대, 국민대, 한국예술종합학교의 실기는 학생들의 종합적인 기초소양과 테크닉을 평가하는 시험이고, 주로 학생들의 창의적 사고, 문제 해결 능력, 감성, 조형 능력, 소통 능력, 색채 조합력 등을 평가하기 위함입니다. 실기, 드로잉, 평가는 미술뿐만 아니라 평상시 사물의 관찰 태도, 음악과의 관련성, 재료 사용 능력 등의 다양한 영역에서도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미술 분야에서는 그림 그리기, 입체 조형 만들기, 단순화 디자인 등의 제출물을 평가할 수 있고, 면접고사에서 이를 토대로 학생의 생각과 비전에 대해 평가하고 있습니다. 서울대와 한예종 실기 평가는 학생들이 다양한 능력을 발휘하고 자신이 그동안 준비했던 능력과 감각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되며, 또한 실기평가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일 차 시험 당락이 결정되므로 주어진 시간 안에 최대치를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상 다윈브이스토리 미술학원이었습니다.